코올님 재미없나봐요. 너무 놀아주니까.
콜리는 관전을 좋아하시네.
재미가 없는 게 아니라 저희가 콜님한테는 저희가 얼마나 트롤같이 보이겠어요.
재미가 없는 거죠. 에이. 이런 거죠, 이런 거죠, 이런 거죠. 에이, 이런 찌끄레기들.
와, 저걸 못 잡아? 저걸 못 막아?
<laughs>
저걸 못 죽여?
그러니까요.
저걸 살려보내네 하면서.
나 팔이 안 좋아서 발로 하고 계시대요 지금. 아, 발로 하는데 이 정도라니.
저분 저분 원래 사플로만 해요.
모니터 안, 안 키셨다고 그러시던데.
눈 안 켜, 눈 감고 해요.
눈 감?
헐.
예.
모니터, 모니터 없으시잖아요 저분.
<laughs>
아니 모니터는 모니터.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헐.
야, 이거를 벌써.
<laughs> 모니터 없잖아요 저분.
대박이야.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아,
아, 이제 이 솔저도 이제 쓰레기 되겠지? 패치되면. 솔저 안녕. 쓰레기 솔저.
<laughs> 제가 적응이 좀 많이 빠르긴 했죠. 첫날 오자마자 경고 먹었다니까요.
네?
경고는 뭐예요? 뭐 하면 경고 먹어요?
경고, 경고.
어, 욕하거나 아니면 비매너
아, 욕하고.
저 너무, 너무 말 많이 한다고 경고 먹었어요.
하거나 경고, 경고를 받을 수 있어요.
데비님한테.
아,
발언권, 발언권을 얻고 말하래요.
매너, 매너 안 좋거나.
경고는 안 주겠지만 발언권을 막 얻고 말하래요.
콜님이랑 일 대일에서 이기면은 그 경고, 경고 사라져요.
아 진짜요?
네, 한마디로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어, 제가 해봤는데, 제가 해봤는데, 네?
<laughs>
제가 로드호그랑 메르시랑 붙었거든요? 제가 졌어요.
와.
아, 메르시로 그때 따인 거 맞나?
치료를 시작할게요.
로드호그로 졌다니까요?
위도
육백인데 메르시 피가 천이백이더라고.
러블, 러블님, 콜님을 이기려고 한 게 문제가 아닌가요?
아니요, 원래 기대도 안 했어요.
또
그냥 몇, 몇이나 깔 수 있을까 했더니 일도 못 가더라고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왼쪽으로.
뭐야 이거?
어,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하나, 힐 밴.
아,
컷.
자리야, 자리야 컷, 자리야, 자리야 포커싱.
쌍일벤, 쌍일벤. 저편 쌍일벤.
위, 그 뭐지?
나이스, 나이스.
젠야타
어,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어, 우리
있어요, 젠야타, 젠야타.
들어갑시다.
바로, 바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나이스, 나이스.
젠야타만 자르면 돼요. 젠야타 딸피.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연결을
역시
위도우 정면.
유지합니다.
콜님이 이걸 다 하네. 위도 있어요. 위도, 위도 이 층.
이도
위도, 위도, 위도 반, 양념 쳐놨어요.
어, 대박.
아, 내가 죽었네.
거점을 차지합니다.
위도 반피.
겐지, 겐지, 겐지 반피.
아, 내가 황금총만 붙어도 잡았을 텐데.
겐지 피, 겐지 피.
제가 곁에 있어요.
불탄다.
아직 여기 있어요.
어우, 이건.
저 이거 힐 밴 대박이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 쪽도 힐 밴이 많았는데 안 죽었어요.
도와주세요.
그러니까요.
저만 죽었어요, 저만.
갑시다.
역시 겐지는 벌레였어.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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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원숭이 뒤에.
윈스턴 뒤에 혼자 있어요.
도망갔어요.
저 뽕 곧 on이에요.
강화 중
저 부활 있어요.
뽕 필요하신 분 말씀하세요.
준비가 됐어요.
윈스턴 컷.
그
정면, 정면에 솔져 있었고.
나이스. 겐지님 궁 몇?
겐지 육십삼 퍼센트요, 저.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아, 오케이. 저 라인 드릴게요, 이거.
제가 함께할
나이스.
위도 컷.
하나 힐 필요해요.
아나커.
나이스.
저희 하나도 없어요.
뭐야, 자살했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원숭이 커.
나이스.
엔진 피 좀만
위도우 조심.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 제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군요.
컴온 컴온.
나이스.
끝.
어?
나이스.
아, 나이스.
마지막에 나 죽었다.
<laughs>
역시 클림 다 하시는데요?
아까 힐 밴 먹었을 때 안 죽은 게 콜님이 다 막아서 그랬어.
와.
맞아요.
맞아요. 방벽이 컸습니다.
저는 왜 안 막아주셨어요?
<laughs> 아, 근데 진짜 크올님도 완전 딸피였는데 방벽 들고 있어가지고 나중에 케어가 됐어요.
상제가 뜨네요. 후원님 완전 딸피였으면 대강 피가 천이백 정도 남았나? <laughs> 보니까 캐주얼 캠 터지겠네. <laughs> 할까요, 저분? 아, 칠 인 선물에
<laughs>
오빠님 벌써 아무래도 가입한 지 한 삼 개월은 지나신 분 같은데.
가, 가입하셨다가 활동 안 하시다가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면 가입, 가입했는데 새로 캐릭 하나 사셔가지고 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친해지려고 그러는 거야, 친해지려고.
레벨도 딱 백인 게 수상해.
제가 여러분을
<laughs>
<laughs>
돌보겠어요.
응? 어디 가세요?
뒤로 갔어요, 뒤로.
그거 타려고 했는데 갑자기 사라지셨어.
여긴 제 고향입니다.
어, 놀러갔다.
어디가 아프세요?
이게 타져요?
네.
오,
이게 제일 편하거든요.
뽀사진 상자.
승호님한테 힐 주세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그 제 인기란 다 이번 판 막판입니다.
아, 날 쳐다보고 있어, 저기.
감사드립니다.
저희 팀 아나 어딨지?
나도 여기 자리 잡고 있어.
아.
네, 저를 찾으려는 분이 너무, 저를 찾으시는 분이 너무 많아서 어쩔 수 없이 몇 번만 막판 해야겠어요.
하하하하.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맥크리, 맥크리 있는 것 같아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그거 알아요? 저 지금 갈고리 명중률 팔십 퍼센트예요.
오, 정말요? 대박.
자, 파라.
어, 저기도 파라?
파르시.
위도우, 위도우.
적을 제압할 준비가 되셨어요.
위도 조심.
저쪽 들어온 사람이 없는데? 들어올 사람이 없는데?
어, 저 못 들어가요.
어?
저 다 나만 보고 있네.
왜요?
아,
파라 딸피.
공격력 증폭.
위도우 컷. 아, 위도우래. 메르시 컷.
하나 짤.
힐 좀, 힐 좀. 여기 힐 좀.
예.
지원이 필요합니다.
어, 위도우 조심. 아이고.
제가 곁에 있어요.
오, 슈퍼다.
디바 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어, 파, 파라, 우리 파라 힐 안 돼요, 거기.
아, 좀 너무 잘 뭐야?
아, 아버지는 겁나 아프겠다, 진짜. 어?
파라 아나 물어요. 아나 힐 지금 안 돼요.
아이고, 와.
아이고.
아이고.
아니.
아, 거점을 방어해요.
망했다.
저희 이제 못 막아요?
자리야 궁 있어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상계예요, 상계예요. 상계에 있어. 일류심이 숨어 계세요.
아, 육십 퍼센트밖에
예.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없어.
여기서 막아보자.
육십 퍼센트라고요? 큰일 났네. 자리야 저 엄청 늦었는데 내가.
치유의 물결, 가동.
빨리 빨리 죽었어야 했어. 파라랑 자리야 궁 연계가 될 거예요 아마.
자리야 궁 있을 것 같은데.
메르시.
우와, 오졌다.
제가 함께합니다.
<laughs>
윈선 들어왔어요, 윈선. 윈선 힐 밴. 저 궁 있어요.
연결을 유지합니다.
궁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아, 윈스턴 도망갔어요.
궁극기는 탔습니다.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아, 위도우, 따- 윈스턴 딸폈는데 진짜.
위도우, 위도우 위치 좀 알려주세요.
위도우 어디 있, 보여요?
그 정면.
위도우 정면 이 층.
아이고, 이거 잘 쏘시네.
파라 오른 왼쪽 왼쪽.
정면에 위도우.
윈스턴 잡아요, 윈스턴.
엄호해주세요.
파라 들어요.
어! 위도우한테 잡혔어.
아, 저 아나 개피.
왼쪽에 파라.
어디야?
궁 있어요, 궁 있어요, 궁 있어요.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죽건 뭐야? 아, 안 죽겠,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아직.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숨어 계세요 일류심.
아, 들켰다.
아이고, 죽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살렸어요 일류심이.
네. 아나 조심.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아나 아니고. 파라.
정면에 위도우. 파라 있어요.
필이에요. 아이고.
로봇 좀 보고 싶다 진짜.
파라, 파라 개핀데.
왼, 왼쪽에 파라.
파라 왼쪽.
아,
아, 아이고.
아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우, 끔찍해.
저격수예요. 조심하세요.
안 돼!
어, 뽕 있는데.
아.
영웅님, 일어나세요.
어, 저 부활 없어요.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저 몇 퍼예요?
저 뽕
칠십칠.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있거든요? 저 비비, 비빌 수 있을 것 같아. 비벼야 될 것 같아.
파라 딸피, 파라 딸피. 아, 야, 먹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하나 짤, 하나 짤, 하나 짤.
안 돼!
어, 예, good, good, good.
아, 궁 줬는데 왜 안 들어갔지?
위도우 궁.
겐지 궁 얼마예요?
저 썼어요, 썼어요.
저기 하나 없어요. 저기 하나 없어요.
아, 썼어요.
현대의학은 참
오케이, 하나 잘랐어요.
일리슈 궁
자리야, 자리야,
놀라워요.
몇 퍼예요? 궁 몇 퍼예요?
포커싱, 자리야, 포커싱, 자리야, 포커싱.
궁 몇 퍼예요?
구십이 퍼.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도 궁 있거든요?
좀만 더 버텨요, 좀만 더 버텨요.
어디가 아프세요?
네.
공격받고 있어요. 거점을 방어해요.
아, 뭐야, 타는데 죽어.
아니!
아, 정말!
의사가 필요하나요? 클리어.
어, 어, 저걸 방금 떡을 주네.
큰일 났다.
황진이 비벼야 돼요.
아이고, 아깝다.
와.
저희 비비는 걸 바꿔줬어야 되는데, 안 비볐네요.
아, 아까 파라 진짜 딸피했는데. 못 자른 게 아깝다.
아, 저기 파라 잡으니까 장난 아니네요. 어. 천천사 날아가는 거 맞추고 장난 아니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위도 파라 계속 나오네요.
네, 위도우 있으니까는, 어, 머리 따위 걱정도 해야 되고, 파라 견제도 생각해야 되고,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머리 아파.
골치 아프네요.
뭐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랬듯이.
일단 저희가 시간상으로는 유리하니까.
예, 예, 예. 라인은 무조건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럼 제가 라인 할까요?
젠야타 해야 되나?
오빠님은 주캐, 본캐가 뭐예요? 주캐가?
저 딜러요. 딜러인데 올, 약간 올라운더예요. 딜러형 올라운더.
주로 하시는 캐릭이.
어... 겐트 솔맥 해요.
위도우니까 머리 조심해.
위도 나오면 그냥 거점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아니에요, 꽤 더 불안, 꽤 더 안 좋아요, 꽤 더 안 좋아요.
네. 위도우 견제,
콜님을 믿으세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위도우 바, 이 층에.
파라,
이거 떨어졌다.
위도우 일 층.
아나 피, 아 겐지 피.
오,
떨어졌어요.
아 위도.
위도우가 나 노려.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 디바 케어 안 돼요.
방벽 떨어졌어요.
필요
디바 케어 필요해요.
나이스.
나이스.
아나컷.
나이스. 저기 하나, 아,
위도우 일 층.
아니, 왜 이렇게 아파?
계속 연결 중이에요.
갈고리 한번 던져보질 못하겠습니다, 지금.
<laughs>
너무 멀었다.
위도 어디야?
위도우 정면 오른쪽.
위도 위치 계속 알려주세요.
위도 반피.
윈스턴 떴어요. 윈스턴 떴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파라 떴어요, 파라.
윈스턴 필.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파라 필.
하나 오른쪽?
파라 필. 어, 저 물렸어요. 아나 물렸어요.
엄호해주세요.
파라 오른쪽 방에.
떴어요.
아니, 오,
준비됐어요.
위도 뒤쪽, 뒤쪽, 뒤쪽.
너무 방벽 잘 준다.
저 아나 공원, 아나 공원. 파라 어디 있어요?
이 층.
아직 곁에 있어요.
솔저님, 솔저님 국면, 솔저님 국면.
윈스턴 딸피.
저 구십사 퍼센트.
오케이.
구십오 퍼센트.
부활 탔어요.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일단 공 드릴게요. 우리 디바, 디바 케어, 디바 케어. 아이고.
저한테 오세요.
큰일 났다. 아이고, 저 죽었어요. 아나 죽었어요.
메르시 이 층, 오른쪽 이 층.
저쪽 하나 더 잘렸어요.
어디가
뭐 하필 여기.
메르시 이 층에 계속 있어요. 저희 오른쪽 이 층에. 코인이 오른쪽 이 층 좀 가주세요. 저.
거점에 오세요. 거점으로 오세요. 방벽 뒤로 오세요. 방벽 뒤로.
공격받고 있어요.
와!
윈스턴 차요, 윈스턴 차요. 궁 썼어요. 솔저.
자리야 딸피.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네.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거점에서 죽어요. 거점에서.
영웅은 죽지 않아요.
메르시, 메르시 잡으세요.
영웅님, 일어나세요.
아나 컷.
아, 힐 밴 당했다.
제가 함께합니다.
정면에 막고 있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케어 좀, 케어 좀.
자리 보세요. 자리 끌 수 있으면.
저희 하나 없어요. 저희 하나 없어요.
자리 끌 수 있어요? 아이고. 이 층에 솔저 프리 딜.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 층에 솔저 프리 딜이었어요.
정면에 자리야 아나.
의사가 필요한가요? 궁극기
저 궁 찰 것
윈스턴
충전 중.
같아요.
점프할까요? 윈스턴 점프할까요?
궁 찼어요.
약해지지 마세요. 거의 끝났어요.
자, 아나 없어요. 트레이서 바꿨어요.
부활시켜드릴
라인
아나 컷.
준비가 됐어요.
짤, 라인 짤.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적을 몰아내요.
메르시 잘랐어요.
아, 나를 또 어떻게 알고 또 왔대, 이거.
살려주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케어 좀, 케어 좀. 자리야 컷.
끝.
나이스.
정말
아,
그래서
와, 장난 아니다.
클님이 다 하셨다.
견제굿?
코어님이 A 뚫릴 것 같으니까 발가락 세 개를 쓰시더라고요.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아니.
눈도 살짝 실눈 뜨신 것 같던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모니터 없으니까 어차피 눈 떠도 아무 상관없어요. 아, 맞아.
<laughs>
근데 어차피 저분 배관이라 <laughs> 문제 좀 큰,
그러면 사운드, 볼, 사운드 볼륨을 높이셨나?
저분 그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뭐지? 오버워치 도스로 하신다던데.
옷으로?
돌격 조합 갈까요? 다이브 좋아?
다이어트
민, 윈스턴 드시는 분?
좋아요. 이래봬도 올라운드 탱커입니다.
그럼 한지 뭐 있어야 되지? 라인 없어야 되고. 트레?
트레?
어, 삼 일이에요?
트레 원.
솔저를 할까요?
삼 일 싫어.
솔저를 할까요? 트레를 할까요?
어, 삼 일이구나. 어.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솔저.
솔저.
삼분의 일만 먹으면 돼요.
시우를 하는 게 나은가?
겐지? 겐지를 할까?
저 육 분 동안 뭐 한 먹으면 돼요. 한 칸만 먹으면 돼요. 한 칸. 콜님 왜 막아요? <laughs> 우리가 뚫어야지.
<laughs>
아, 이렇게 자체 밸런스 배치하시려고. 공격은 위도를
어.
네.
잘라주세요, 콜님.
칠, 칠 대 오로 하시려고.
저는 콜님을 믿습니다.
큰 그림 보시는데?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어디로 들어가요? 왼쪽?
위도 밑에 있어요.
왼쪽 가요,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들어오세요.
네, 들어갈게요.
이속이에요, 지금.
네.
갑시다.
아직 여기 있어요.
위도우 먼저 물어요.
어, 아파라. 위도 잘 쏜다.
이쪽에 파라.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위도 물러 갈게요. 이 층 갔어요.
따라잡으세요.
위에 디바.
파라 딸피, 파라 컷, 파라 딸피, 파라 딸피. 파라 어디 갔냐? 파라 딸피인데.
저 아나 물러가요. 저는 루슈.
뭐야, 이거?
라인 개피.
아이고.
아, 안 죽네.
아나컷, 아나컷.
시메트라가 있어요. 시메트라. 걸.
시메트라 컷.
파라 혼자.
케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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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줘.
파라 삼 층에 파라 혼자.
다시 싸우겠습니다.
거점에서 가는 중. 거점에.
끝났다.
어.
나이스.
하는 거 없이 끝났다.
아, 죽었. 위도우한테.
그,
삼 대 이.
야, 공격에서 맞기 지렸다.
저도 여기까지 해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 펑각이다, 펑각.
어, 많이 이겼다.
와.
오! 대박! <laughs>
지렸다.
이야.
우와.
살린 건 생략됐네.
어, 노궁, 노궁 파츠라고? 와,
살리고 난 다음에
야, 다 막았네.
여기서 노궁 파츠가?
두 명 살리고 난 다음에 치명상을 여러 명 살려서 그런가 봐요.
어, 대박이네요.